네, 안녕하세요. 초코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퐁당쓰 3인방 액점을 소개할 건데요. 네, 그 신호등 액점이긴 한데 이름을 바꿨어요, 제가. 네, 근데 네, 제 친구가 제 영상을 보고 퐁당쓰 3인방? 그걸로 하면은 좋겠다고 해서 제 친구는 항상 그거 알람이 울리면은 제 영상을 보기 때문에, 왜냐면 네, 좀 친한 친구라 가지고 하거든요. 친한 친구이자 제 매니저는 아니지만 매니저 그거 뭐지? 한 명만 더 추가로 뽑을 예정이거든요. 왜냐면 지금 한 몇 명 있나? 한 5명쯤? 그 정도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, 네. 공지도 합니다. 네. 되게 퐁당퐁당 거리죠. 진짜 근데 한 명 뽑는 이유는 그게 지금 한 분이 어디를 가고 어디에 지금 요즘 그거 활동 안 하시려나 요즘 못하거든요. 왜냐면 어디에 가 계세요. 그래가지고 그분의 박탈시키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동안만 한번 기다려주기로 했어요. 3개월 이내에 그거 쓰기로. 네, 그 매니저랑 약속 잡았습니다. 저는 매니저만 만나기도 하거든요. 제 매니저 있자면은 만나야 되잖아요. 네, 만났고요. 네, 어쨌든 네, 매니저 신청도 가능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초코민이었습니다. 바이.